이렇게. 네가 없는 동안 생긴 일님 3,000원 감사합니다.
아, 진짜.
아, 내가 몰카 찍었거든.
아, 나 미치겠네 진짜 때문에.
<laughs> 아니, 이 오빠 자꾸 자기 혼자 머리를 5대5로 이렇게 가르고 자꾸 머리 계속 만드는 거 계속.
아, 피곤하다. 근데 계속 경고를 했는데 왜 이렇게,
그래서 존나 웃겨가지고 몰카 찍었어.
아, 사람들이 바보도 아니고 이렇게 너무 티내면은, 아, 진짜 피곤하다.
아, 그리고.
나 내 입장이 어떻게 되냐고. 내 입장이 내가 엄청 불편해져 이러면.
귀엽다.
같이 게임 못해 진짜로.
연막이야?
알지? 아, 나 진짜 피곤하다 얘.
체리야, 연막이냐? 이해할게.
よ。チューマーくん、お話変わるんですけど、その、後で。
서로 태고의 모양에서 좋은 걸 뽑아서 모독각도 안 좋다 됐어. 아, 뭐야! 아, 그냥 맞췄을까?
오늘은 너가 사. 그래야 다음에 <laughs> 또 보지 막 이랬잖아요. 그때 내가 그날 샀었는데 잠깐만. 어? 잠깐만요.
아, 먹튀라뇨!
아, 그런 거였나?
아, 먹튀라뇨!
헐, 나 지금 약간 잠깐만.
먹튀라뇨! 아니, 다음에 살 거예요, 만나면은. 아, 먹튀가 아니라 이득 교환이에요. <laughs> 미안합니다. 하스스톤 보니까 이득 교환이 저 몸에 배가지고. 어? 레알? <laughs> 아, 맞아. 나 이거 뭐 옆에도 되나? 나 아까 전에 담배 사달라고 동생 방 들어갔거든요? 근데 통화하고 있는 거야. 난 당연히 여잔 줄 알았거든? 근데 나 살짝 들었어. 쟤 남자랑 통화하면서 웃고 있더라. 그때가 내가 방송 키기 약간 전이었으니까 6시 40분? 50분쯤 됐겠지? 6시 40, 50분에 남자랑 여자랑 통화하면서 그렇게 웃으면 이거 아니야? 나 엄마한테 이럴 거야. 아빠랑. 어? 협박해야겠다.
아, 이거 너무 어렵다. 어떡하지? 아, 이거 어렵네. 옛날에는 따요니님의 완승이었을 텐데, 요즘에는 또 이제 장난스러운 꼬마 같은 그런 것도 되게 한번 느껴보고 싶거든. 음. 아, 아,
꿈은 클수록 좋다. 하지만 오래지 못할 나무는 쳐다보는 것이 아니다.
고나마. <laughs> 감사합니다. 아, 아, 너 이리 와. 누나한테 와라.
쌈님 동갑인 승태는 M.
예, 1,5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시작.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꾹!
아이씨.
<clears throat> 또 하나 더, 하나 더 해야 돼.
뭐 하는 건데? 왜 귀여운 건데? 아이씨.
구독과 좋아요. 아, 나 이렇게 너무 이렇게 하자. 구독, 좋아요.
<laughs> 뭐야? 뭐야? <coughs> 노체리, 너 좀 귀엽다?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 to me and hold me in your arms again. Flowers, flowers to me, flowers today, flowers today. Instead of sending flowers, come back to me and hold me in your arms.